삼성의 마운드는 이제 좌완 이승민으로 교체가 됐습니다. 최근 10경기 평균 자책점이 0.79입니다.
예.
11과 3분의 1이닝 또한 5실점이었지만 자책점은 단 한 점이에요. 좋은 모습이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초구 바깥쪽 스트라이크입니다. 네, 1루에 대주자를 썼어요.
자,
황영무. 3구 스윙 스트라이크. 1 and 2. 4구 쳤습니다. 들어올린 타구 좌측으로 높게 떴고요.
스트라이크 존에 비슷하게 오니까 막 나갑니다.
네, 빠집니다.
자그만 체구에도 손목 힘이 좋아가지고 속구의 구속이 아주 좋아졌어요.
네, 네, 강민호 바깥쪽 빠집니다. 뜁니다. 스윙 스트라이크 그리고 1루에 태그 아웃!
예! Yes!
더블 플레이!
또 완전하게 뭐 스윙 삼진 완전 태그 아웃.
예, 네네, 그렇죠.
예.
쳤습니다. 느린 타구 유격수가 잡았고 1루에 아웃됩니다.
예.
세 타자로 이닝 마무리.